딸, 이거 검은색 열매, 이거 동글동글한 거 이름 뭐예요?
맹.
맹문동. 그리고 이거는 네가 잘 모르는 건데 이거는 영실나무야.
영.
찔레꽃 알지? 하얀 거. 그 찔레꽃에서 나중에 겨울 되면 나오는 거. 그리고 요거는, 이거 주황색, 요거는 그 저번에 우면산 갔을 때 어떤 아줌마가 선물해 주신 거지?
응.
이건 이름 엄마가 잘 모르겠어. 나중에 이름 알아보자, 이거는. 자, 우리 이제 뭐 만들 거냐면은, 짜자잔. 이거 만들 거야.
눈.
이거 너무 귀엽지? 할 수 있겠어?
응.